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주식회사 민과장입니다. 오늘은 오르비텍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단 영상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지금 오르비텍이 엄청나게 기나긴 횡보를 지나서 드디어 상승 어, 추세로 지금 방향을 전환했습니다. 어, 이러한 이제 방향 전환에 대해서 어, 이유가 있을 건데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이 이유로 인해서 향후 방향성에 대해서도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거의 거래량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조금씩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번에 대량으로 매수세가 터져줬죠. 이 매수세가 대량으로 들어오면서 지금 보시면 전일 거래량 대비 삼천사백 퍼센트 이상 지금 어, 회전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어, 상한가를 기록을 할 수밖에 없어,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지금 이렇게 어, 상승을 하면서 과연 여기에서 바로 어, 횡보를 할지 또는 바로 조정을 할지 또는 바로 상승으로 계속해서 시작을 할지 이 방향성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좀 분석을 하기에 앞서서 어, 생업 때문에 바쁘시거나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공일공 칠삼일팔 구오육삼으로 민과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무료정보 공유방으로 초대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번호를 외우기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유튜브 채널 들어오셔서 제 영상을 클릭하시면 여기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 있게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정보도 받아가시고 그리고 수익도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서 제가 항상 어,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영상 초기만 보시고 항상 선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어, 이렇게 선매수를 하시게 되면은 반드시 어, 수익을 크게 보지 못하십니다. 그 이유는 잘 아시겠지만 상승이 있으면은 조정이 있고요. 그리고 상승이 있으면은 횡보를 하기도 하고요. 또는 상승 이후에 갭으로 시작을 하더라도 갭을 치고 나서 바로 이렇게 조정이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조정 구간, 이 하단에서 매수를 해야 반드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으니까요. 이 점 꼭 유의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좀 살펴볼게요. 자, 오르비텍이 상한가를 간 이유는 자, 한수원 에스엠알 표준 설계 인허가 신청에 지금 총력전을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 올해 말을, 올해 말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고요. 지금 일단 한국수자력 원, 어, 원자력이 소형 모듈 원자로, 즉 표준 설계 인허가를 신청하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매수세가 몰리고 있고, 지금 일단 올해 말까지 혁신형 소형 모듈식 원자로 표준 설계 인허가를 신청하기 위해 준비 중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거는 뭐, 어, 코엑스에서도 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안정성 분석 보고서 이 차 집중 검토 회의를 열고, 그리고 인허가 문서 초안 마련을 위한 기술 검토에 착수를 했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이 회의에는 한국전력기술, 한전, 그리고 학계, 이렇게 어, 다양한 이제 전문 어, 기업들이 지금 들어와서 회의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오르비텍이 현재 어, 수혜주로 지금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을 하고 있고, 어, 두 번째는 이제 고리 일 호기 심사 앞두고 원전 해제 주들이 지금 급등을 하고 있다. 자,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이게 보면 이제 일단 오르비텍 같은 경우는 방사선 안전관리와 어, 폐기물 분석 처리 기술을 보유해 원전 해체 관련주로 분류가 됐죠. 하지만 지금 여기 원전 해체, 자, 일 호기 심사 앞두고 원전 해체주 급등. 그럼 당연히 수혜를 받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원전 업계에 따르면은 지금 이십육 일에 본회의를 열고 고리 일 호기 해제 승인 안건을 상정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일단은 뭐 이천십칠 년 유월 이후에 유월에 영구 정지가 되고, 어, 지금 팔 년 만이, 팔 년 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일단 해제가 결정되고 국내 업체가 프로젝트에 참여하면 해외 진, 해외 시장 진출도 노려볼 수 있을 어, 전망이다라고 하는 거 보면은 여기 이제 오르비텍이 참여하면은 글로벌 시장 원전 관련돼서 아주 핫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방면으로 지금 수혜를 받고 있다, 수혜를 어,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한다 라고 하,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오르비텍이 케이에프 이십일 기계가공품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지금 이렇게 사업을 아주 다각화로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항공우주산업의 어, 차세대 전투기, 어, 자, 케이에프 이십일 기종의 기계가공품 공급 계약을 수주를 했다라고 지금 밝혔습니다. 일단 이 계약을 계기로 이제 오르비텍은 항공사업부의 생산 능력 강화를 위한 대규모 설, 설비 투자를 진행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게 케이에프 이십일은 저희 나라 전투기로서 자, 사 점 오 세대급 전투기로 미래 공군 전력의 핵심 축으로 주목받고 있는 전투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르비텍이 이번 공급 계약을 통해서 해당 분야의 기술력 그리고 신뢰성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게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지금 원전 그리고 항공 투자 지금 트리플로 지금 오르비텍이 엄청나게 바쁩니다. 그러면서 K방산 선봉으로 비상. 지금 현재 방산 아주 핫해요. 아주 핫한데 지금 이, 어, 오르비텍 같은 경우는 시총이 높지 않기 때문에 특히나 제대로, 어, 집중을 한다고 하면은 많은 수혜를 받을 걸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이, 어, 전투기만 하더라도 지금 최첨단 부품 시장에 진출, 그리고 일단 이 적극 투자 활동으로 수익성까지 대폭 개선이 가능하고 기업 가치를 한 단계 더 끌어, 끌어올렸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일단은 오르비텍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아무래도 이게 정밀한 부품, 이제 고도의 정밀성과 내구성이 필수적이기에 이번 계약을 통해서 이제 항공 부품 분야의 기술력과 신뢰성을 다시 한 번 더 입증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도 다양하게 사업을 다각화할 수가 있다. 그러면서 지금 이번에 그 일 분기 실적, 실적도 예상을 뛰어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어요. 그러면서 단기 일 분기 당기 순이익이 약 칠십억 원 이고 어, 전년 동기 어, 무려 열네 배 가까이 폭증을 했어요. 이게 지금 이제 활발한 투자 활동 때문에 이게 이렇게 이익으로 반영이 됐고, 그리고 어, 제이에스링크 투자회사의 시, 시세 차익 실현 등 긍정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이 된다라고 합니다. 일단 매출액 같은 경우는 한 십구 퍼센트, 십구 점 사 퍼센트 감소했지만 당기 순이익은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열네 배 가까이 폭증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투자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투자를 하고 나서 시간이 좀 걸려요. 하지만 이거는 나중에 다 회수가 가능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주가가 아주 좋고 지금 주봉으로 보셔도 아주 건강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특히나 여기 갭은 충분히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 이 안에서 횡보 또는 조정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제 그 다음으로 만약에 상승, 상승을 계속 한다 라고 하면은 다음은 이 라인이 되겠죠. 오천 원에서 오천오백 원 사이 이 라인으로 가파르게 상승을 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는 어, 최대한 저희가 어, 조정에 왔을 때 매수를 하셔야 수익을 극대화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일별 거래량입니다. 외인들이 이제 막 다시 들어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개인들은 들어왔다가 역시나 매도를 하고 있고요. 이제 기관하고 지금 뭐 다른 이제 기관들은 아직까지 이제 매수세는 없지만 충분히 이제 어 내일 오늘부터는 들어올 걸로 좀 판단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어, 오르비텍 같은 경우는 어, 최고점이 만 이천 원까지 올라갔었어요. 하지만 버티지 못하고 바로 내려, 내려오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이 보통 이 고점들, 이 고점들이 지금 적어도 육천 원대까지는 올라가야 어, 일전에 이렇게 갭을 메우는 고점까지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아직까지는 어, 고평가되지 않았고 지금 어, 높은 가격이 아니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아까 말씀드렸던 선매수는 자제해 주시고요. 반드시 정보를 받으시고 매수 시점에 맞게 매수를 진행해 주셔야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으니까 이거 꼭 다시 한 번 더 유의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내일도 더 좋은 종목과 정보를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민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